이제 오늘 페이지 추가하는 거 했었죠. 어딘가요? 맨 위에 여기서 구성 누르셔가지고 지금 페이지가 하나잖아요. 자, 이 페이지 하나 마우스로 한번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한 다음에 복사, 그 다음에 다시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가지고 붙여넣기 하면은 이렇게 똑같은 페이지가 생겨요. 계속 붙여넣기 하시면은 이렇게 생기죠. 계속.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1번 페이지랑 나머지 2, 3, 4 페이지가 요 레이아웃하고 사진의 위치하고 크기하고 글자 크기를 맞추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이 페이지부터 편집하고 싶으면 이 페이지 선택하시고 더블 클릭하면 이제 보기 화면이죠. 여기에서 편집 누르셔가지고 이제 사진 누르고 여기 오른쪽에 사각형 이미지 교체 누르셔서 다른 사진으로 교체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표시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사진이 바뀌죠. 요 오른쪽 사진도 누르신 다음에 여기 사진 교체 아이콘, 이미지 교체 아이콘 누르셔가지고 미리 사진을 준비하셔서 뭐 요걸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사진이 바뀌었죠. 그래서 보시면 이게 1페이지, 이게 두 번째 페이지. 뭐 글자도 바꾸고 싶으시면 바꾸시면 되죠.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글자 바꾸시면 되고, 뭐 글자색을 바꾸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하셔야 돼요. 십자 모양 화살표였을 때 선택 한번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요거 누르셔가지고 색상 흡착해가지고 여기 있는 사진에 있는 사진의 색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세 번째 페이지도 이렇게 사진 누르시고 이미지 교체 누르시고 그래서 다른 이미지 사진으로 이렇게 교체하시면 돼요. 이렇게 회전이 되면은 이거 눌러서 회전시키면 돼요. 저 이게 사진 크기가 바뀌어 버렸죠. 아까 그거랑 다르게. 이 사진도 이미지 교체 눌러가지고 다른 사진으로 바꾸겠습니다. 요걸 하죠. 뭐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페이지별로 사진 바꾸는 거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 여기 파일 누르셔가지고 그냥 저장 누르면 이대로 저장이 돼요. 아까 PDF가 원래 한 장이었잖아요. 오늘 닫을게요. 한 장이었는데 이제는 네 장이 됐죠. 자, 보기 위에서 보기 누른 다음에 읽기 모드로 보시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뭐 방향키 누르셔도 되고 밑에 요거 누르셔가지고 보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사진을 여러 장 집어넣어가지고 이제 사진첩 같은 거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배경색 바꾸는 거 한번 할까요? ESC 눌러가지고 다시 위에 편집 누르시고 배경화면 놓기 해볼게요. 이게 페이지마다 배경을 바꿀 수가 있는데 여기 밑에 사용자 지정으로 한 다음에 지금 4분의 1이잖아요. 여기에서 바꾸면 되는데요. 요 색깔로, 사진에서 요 색깔로 바꾸고 적용을 누르면 되죠. 이번 페이지 요것도 바꿔볼게요. 추가 눌러볼게요. 새로운 것을 추가하시겠습니까? 얘로 해야죠. 그 페이지 지정이죠. 4페이지 중에 2페이지죠. 그 다음에 사진 눌러서 흡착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약간 밝은 파란색 적용되네요. 이렇게 되면 2페이지는 이거죠. 1페이지 배경색은 이거고, 예, 바꿀 수 있어요. 요것도 밑에 사용자 지정 4페이지 중에 세 번째 페이지죠. 요것도 눌러가지고 색상 흡착해가지고 여기에 맞는 색 선택하면 되겠죠. 적용. 그러면 이렇게 바뀝니다. 배경화면 추가 누르고 예 누른 다음에 사용자 지정 4페이지 중에 네 번째 페이지죠. 여기 페인트통 누른 다음에 색상 흡착 눌러가지고 여기에 어울리는 사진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개의 페이지가 다 배경색이 달라졌죠. 이제 이미지 파일로 내보내는 거 할게요. 위에 변환 누르신 다음에 이미지로 변환 누르신 다음에 추출 형식은 JPG죠. 설정, JPG 오른쪽 설정 누르셔가지고 이 원본 DPI 유지를 72로 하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냥 동영상 만드실 때, 동영상 만들어서 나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모니터로 보겠다. 그때 72로 하시면 되고, JPG인데 인쇄용으로 나중에 쓸 수도 있으니까 나는 300으로 하겠다. 그럼 300으로 하시면 돼요. 용도에 따라 다릅니다. 300은 인쇄용이고 72는 컴퓨터 모니터 혹은 스마트폰 화면으로만 볼 때 용도예요. 저는 그냥 300으로 할게요. 300으로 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다 그대로 두세요. 그 다음에 예 누릅니다. 원본 파일 위치랑 같이 다른 건 만지지 마세요. 그리고 확인 누르면 요 PDF가 있는 위치, 이 PDF 파일이 있는 위치, 여기서 변환 성공하고 안내문이 나오면 폴더 열기 누르셔가지고 여기 폴더 열기 보면 CS라고 이 폴더 있죠. 폴더 더블 클릭하면 여기에 이미지로 이렇게 완성이 됐죠.